안녕하세요 닥통네버즈식인 상담 안의사 김원입니다 아드님의 야뇨증 때문에 걱정이 많으실 듯 합니다. 소아야뇨증 발생의 가장 중요한 원인은 배뇨 반사 조절 기능을 담당하는 뇌 영역의 미성숙입니다. 여기에 심리적 불안, 스트레스는 뇌의 각성을 흐트러뜨리고 뇌관의 배뇨 중추를 자극하여 과민성 방광을 유도하면서 야뇨증 증상을 더 조장하게 됩니다. 야뇨증이 길어지게 되면 자신의 증상으로 인해 수치심을 느끼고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이로 인해 불안, 공포, 우울, 주의력 저하 등과 관련된 행동을 더 많이 보일 수 있습니다. 통계적으로 야뇨증 아동의 20에서 40%가 정신적 문제를 보이는데 이는 정상 아동의 2에서 4배에 해당합니다. 그러므로 건강한 성격 형성과 저하된 자긍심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치료를 통해서 하루라도 빨리 해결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한의학적으로 야뇨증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그 가운데 부모로부터 탁월한 에너지 즉 선천지정을 간직한 신장 기능의 쇠약과 관련이 가장 깊습니다. 여기에 칠정상이라고 하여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야뇨증 발생 가능성을 더욱 높이게 됩니다. 따라서 야뇨증의 한방 치료는 아이의 장부 기혈과 체질의 약점을 개선함으로써 뇌와 신체의 균형 잡힌 성장 발달을 돕고 결과적으로 아이 스스로 배뇨 기능과 수면 그리고 스트레스를 조절할 수 있도록 목표합니다. 아이들의 야뇨증은 한약과 같은 한방 치료에 반응이 좋은 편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적절한 치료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미 병원 치료를 받고 계신데요. 서로 충분히 병행 치료가 가능하니 부디 가까운 한의원에서 치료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